그 어떤 문제도 피해갈 수 없는 수학의 백신 백은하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우리 예비 고1 학생들을 위한 문제집을 추천해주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. 지금 현재 예비 고1 학생들 지금 12월 아주 중요한 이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. 학생들마다 진도가 많이 다 다를 거예요. 중학교 3학년 현행을 하는 학생들도 있을 것이고, 고등 상하, 수원, 수투, 심지어 미적 확통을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지금까지 자기가 중학교 때 나갔었던 선행은 선행대로 진행을 하시고요. 이번 겨울방학 12월부터 지금부터가 방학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지금부터 꼭 챙겨야 할 부분이 바로 고등상에 대한 깊이 있는 심화 수업입니다. 자, 그래서 선생님이 추천해주고 싶은 예비 고1 학생들에게 이번 12월부터 고등상을 꼼꼼하게 다질 수 있는 교재를 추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요. 자, 일단 센수학이나 아니면 이 유형서를 좀 제대로 안 푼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런데 유형서 중에서는요, RPM도 있고 센수학도 있고 만렙이라는 교재들도 있는데요. 좀 많아요. 그런데 이제 센수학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많이들 아시니까, 유명한 교재니까 센수학을 기반으로 했을 때 난이도가 만렙은 조금 더 쉬워요. 유형서이긴 하지만 RPM은 센수학과 비슷한 B스텝의 유형이 있고 센수학에 있는 C스텝 정도의 난이도의 문제는 좀 한두 문제밖에 없어요. RPM에는. 그리고 수학의 바이블이라는 이투스 출판사에서 나오는 BOB라는 유형서가 또 있는데요. 유형서가 RPM과 BOB는 양이 좀 적어요. 만렙은 쉬운 유형서이고요. 센수학은 만렙과 센수학은 양이 조금 더 있어요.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내가 정말 뭐 쉬운 문제들까지 다 확인하고 이렇게 문제를 많이 푸는 것보다는 정말 제대로 알아야 하는 필수 유형들을 풀고 싶다라고 한다면 RPM과 BOB를 추천을 드리고요. 자, 좀 많이 트레이닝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친구들은 조금 쉬운 교재를 선별하고 싶은, 예를 들어서 내신에서 한 180점대나 그 이하인 친구들, 그런 친구들은 만렙을 추천하고요. 내신이 190점 이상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센수학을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우리가 유형서가 다 끝난 친구들은요, 이제 심화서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, 심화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심화가, 자, 첫 번째는요, 수학의 바이블이 개념서라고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사실 수학의 바이블과 정석은 물론 개념서이기는 하지만 그 안에 심화 문제들과 실력 다지기 문제들이 상당히 난이도가 좋게 많은 내용들을 담고 있어요. 그래서 수학의 바이블이나 정석으로 이제 그 다음 문제들을 꼼꼼하게 풀어보시는 게 중요하고요.
그 다음은 일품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사실 일품과 블랙라벨이 있는데요. 블랙라벨은 사실 약간 넘사벽인 친구들이 정말 제대로 해야 효과를 볼 수 있는 교재예요. 그래서 블랙라벨은 조금 독특한 넘사벽을 위한 학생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추천 영상을 찍을 거고요. 그래서 일품을 우리가 고등상 심화를 하기에 좋은 교재를 추천을 드리고요. 선생님 저는요 일품 이미 다 했는데요 라는 친구들도요, 일품을 다시 공부하는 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일품은요, 막 선행을 조장하는 문제집 아니고요. 현행을 좀 깊이 있게 꼼꼼하게 다뤄줄 수 있도록 해주는 문제집이기 때문에 일품 하나하나의 문제들을 좀 곱씹으면서 천천히 고민하고 자기가 안 풀리는 문제라 하더라도 5분에서 10분씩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고민을 할 때 그냥 넉넉히 이렇게 고민하는 게 아니라 손이 바쁘게 움직이면서 이런 방법 저런 방법으로 계속 여러 가지 방법들로 도입하다가 5분에서 10분씩 고민을 했는데도 안 된다. 그러면 과감하게 너무 집착하지 말고 다음 문제를 풀어요. 풀다가 나중에 다시 되돌아가면 그때 아, 내가 이 단서를 생각 못했네 하고서 풀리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자, 일품을 푼 사람은 일품을 한 번 더 푸는 것도 추천드리고요. 자, 절대등급이라는 문제집도 추천을 드립니다. 그래서 절대등급도 난이도가 좀 높아요. 그래서 요 주위에 있는 세마고나 병고나 이제 요런 친구들이 좀 절대등급 문제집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, 학교 선생님들께서도 이제 절대등급이나 1등급 수학 그리고 이제 일품에 있는 문제들을 좀 많이 좀 물론 여기 있는 문제들 중에서 학평 기출 문제들이 좀 다뤄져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이 문제집에 있는 문제를 발췌하시는 건 아니고 학평에 있는 문제와 겹치는 문제들, 그러니까 그만큼 문제에 대한 선별이 좋다는 얘기죠. 선생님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문제와 일품에서 다뤄져 있는 문제, 이런 것들이 좀 겹치는 경향이 있으니까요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요. 조금 쉬운 유형서 만렙을 추천을 드리고요. 자, 조금 양이 적은 유형서 RPM과 BOB를 추천드리고요. 조금 양도 있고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유형서 쎈수학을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현행을 좀 깊이 있게 심화를 다루고 싶은 친구들에게 일품을 추천을 드리고요. 그 전에 정석과 수학의 바이블 문제들을 꼼꼼하게 푸는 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. 자, 여기 제가 이야기했던 것들을 혹시라도 다 푼 친구들이 있으면 풀었던 문제들을 다시 푸는 거, 틀렸던 문제들을 다시 푸는 것을 먼저 추천을 드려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교재를 또 원한다 라고 한다면 1등급이나 절대등급을 추천드립니다. 혹시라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